착하고 천사네요. 천사를 여자친구로 두는 건 쉽지가 않죠.
너는 하류야.
형이 나 찾은 거 후회하겠죠?
꼭 공사 성공해서 차 변호사 눈이라도 감게 해드리자.
우리 형이 은별이 만났을까?
만났지? 만났겠지? 야, 은별이 아빠 만난 것 같겠다.
형, 내 딸 은별이야. 은별아, 아빠랑 똑같은 큰아빠야.
예, 어서 오세요. 상담 받으러 오셨어요?
네.
어느 분야 상담 받으시게요? 이혼? 폭행? 사기요?
간단한 법률 자문 좀 구할까 해서요. 변호사님은 안 계세요?
아, 예, 금방 오실 겁니다, 지금. 앉아서 기다리시죠? 뭐 커피라도 한 잔 드릴까요?
아니요. 괜찮습니다. 변호사님인가요?
예? 아, 예. <laughs> 차재영 변호사님 잘생겼죠? <laughs> 자, 이쪽으로 좀 앉으세요, 일로.
네. 잘생기셨네요.
실물이 더 좋은데. <laughs> 우리 변호사님 잘 아세요? 성함이...
다른 분께 말씀을 좀 들었어요. 많이 늦으시나 본데 다음에 다시 들르겠습니다.
차 변호사님 그 곧 오실 텐데 그 만나고 가시죠.
지난번엔 감사했어요. 동생 일 수임료는 어떻게 드려야 될지.
크게 어려운 일도 아닌데 수임료는요. 그냥 저녁 한번 사주세요. 와인까지 곁들여서요.
그건 저희 쪽에서 경우가 아닌데요.
제가 원하는 수임료는 저녁과 와인입니다. 대신에 제가 원하는 장소에서요.
어디 자주 가시는 곳 있으세요?
최근에 백도경 친구가 오픈한 와인 레스토랑이 있어.
청담동에 와인 레스토랑 마구라고 있습니다. 거기 정확한 위치가 어... 저 핸드폰으로 정확한 약도 보내드릴게요.
거기 저도 아는 곳이에요.
아, 그래요? 잘 됐네요. 그럼 이따가 거기서 뵙겠습니다. 무슨 일 있었어요?
주다혜가 왔었어?
주다이가 여기까지 와요?
주다혜가 와서 막 보고 책상을 딱 봤는데 은별이 사진이 그냥 여기 떡! 너 나 아니었으면은 복수고 뭐고 오늘 다 쪽날 뻔했어.
죄송해요.
죄송?